저는 국가무형문화재 백이십팔 호 선자장 김동식입니다.
소리꾼 김슬기랑입니다.
나이는 사십삼 년생, 칠십칠 세.
서른둘.
저는 여기 전주가 본토백입니다. 전주시 인후동 그 가지미 마을이라는 데서 태어났어요.
전라북도 익산에서 태어났고 지금은 소리의 고장 전주에 터를 잡고
지금 이 일 한 지가 지금 육십사 년째 됐습니다.
십칠 년 정도, 중학교 삼 학년 때
어, 이런 저희 외갓집에 가서 외할아버지 밑에서 일을 하게 됐죠. 원래 그 부채 집안이었어요.
처음에는 이제 친구를 따라서 이제 같이 판소리를 배우게 됐고, 제 핸드폰에도 나의 우상이라고 저장이 되어 있거든요. 제 스승님이신 김금희 선생님이
조선시대 때는 이게 이제 사대부 이상의 그 벼슬을 가지신 분들이 이 부채를 들고 다녔어요. 그래서 예, 조선시대 때는 이 부채 하나로서 그 신분을 알 수가 있었다. 이 부채는 진짜 뭐 그 나의 생명과 같죠.
꼭 필요한 존재이자 힘이 되는 존재, 완창할 수 있을까? 겁이 날 때가 있어요. 무대에서 부채를 움켜쥐고 <laughs> 힘을 얻는 것 같습니다. 음, 일단은 판소리는 복식 호흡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체력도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
이제 부채 만들 때는 그 살 깎는 게 제일 중요하죠. 부채살. 부채살은 그게 이제 부채 모양과 모든 게 그 집결이 돼 있기 때문에
제가 가장 좋아하고 가장 잘할 수 있는 거 저는 판소리라고 생각합니다.
자동차 정비를 했을 거예요. 동네에 어떤 그 형 되는 분이 자동차 회사를 다니는데 그 자리 하나 있으면 좀 넣어주십시오 했더니 안 넣어주더라고. <laughs>
굳이 따지자면 감성적?
나는 이성적입니다.
어, 제가 연습을 할 때 되지 않는 부분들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연습을 하다가 어느 순간에 해냈을 때
제 부-, 작품이 나가가지고 그분들이 나한테 이제 뭐, 아, 당신 부채가 진 최고입니다. 이렇게 문자 같은 걸 왔을 때
음, 네. 시키시려고 하는 거 아니죠? <laughs>
지금 내가 한 사십 년 전에 만든 부채가 집에 있는데 너무 좋아서 지금 간직하고 있죠.
제가 대학 시절 때 국악가요로 협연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. 어떤 스승님께서 합죽선을 선물을 해주셨거든요.
원래 속살, 속살이 어떻게 부채살이 깎아졌는가에 따라서 부채 모양이 다르거든요. 또 짜임새가 어떻게 짜여져서 잘 맞았는가, 이런 것이 쉽게 얘기해서 그 잘 되어 있는 부채를 골라야 됩니다.
귀동냥으로 배운 건데 대나무 살에 마디수가 많은 거, 그리고 부채를 피고 접었을 때 펼 때도 잘 펴지고 촤르륵 잘 접히는,
저는 그 송강호? <laughs> 송강호 그분, 그분이 서민적인 그런 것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당연히 소리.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.
네. <laughs>
부채죠. 그러니까 이제 부채 종류는 수십 가지가 되죠. 이제 그런 부채 중에서도 이제 본다고 하면 내가 딱 지금 사용하기 좋은 부채가 삼십 센티미터.
즐겁게 놀자.
기회가 있으면은 기회를 잡아라.
학교, 학원, 과제 이런 것들에서 본인의 자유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
이십 대들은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은 해야죠. 그 뭐 이십 대에서는 이제 그 자기 앞길을 가야 되니까
취업을 준비하는 과정이잖아요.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해라.
부채에 집중하는 거죠.
소리꾼으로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과 음악으로 소통을 좀 하면서 즐겁게 음악을 하고 싶습니다.
내년에 전시가 좀 목적이 좀 잡혀 있는데 그 안에 그 거기에 지금 나갈 작품을 제가 지금 제작하고 있죠.
오늘도 사실은 구면 앙상블 앨범 자켓 사진을 촬영하고 왔습니다. 시월쯤에는 실물로 발매가 될 것 같아요. 음원 사이트도 같이 등록할 예정입니다.
오늘 인터뷰 진짜로 반갑고 즐거웠습니다.
저 인터뷰가 처음이어가지고 제가 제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, 제가 좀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던 그런 질문들이지 않았나 라고 생각합니다.